안녕하세요. 공주 대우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충남 공주시 신풍면 청흥리에 위치한 143평의 대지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집 한 채 짓고 시골 생활하기 적당한 적은 평수의 대지이며 2차선 국도에 접하여 도로 여건과 교통 여건이 좋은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대지는 동남향이며 앞에 큰 천이 흐르고 있고 뒤편에 야산이 있어 주택지로 적합한 곳에 위치합니다. 주변 도시와의 거리 보겠습니다. 공주 25분, 세종시 35분, 대전 40분, 천안 아산 50분 정도 소요되며 대전 당진간 고속도로 유구 사곡 IC 10분 이내 거리입니다. 매물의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지목, 대지 143평, 도로, 2차선 국도에 접합니다. 방향, 동남향입니다. 전기는 바로 옆에 전봇대가 있고요. 상수도는 들어와 있어 설치 가능합니다. 매매가 4,700만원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전원주택을 짓고 전원생활 하실 분, 농막을 가져다 놓고 시골생활 하실 분, 컨테이너를 가져다 놓고 시골생활을 경험하실 분 등 적은 평수의 대지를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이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물건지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공주 대우부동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